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영상 안 찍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. 저희 할머니가 목욕 중이어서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. 지금 들리네요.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어색하네요. 일단은 물을 조로록 부을게요. 네, 다 부을까요? 저 다 부었어요. 그러면은 물풀을 넣어줄게요. 제가 방금 물을 흘릴 뻔했네요. 물풀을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한 번 더. 자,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게 근데 섞는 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일단은 풀어주고 올게요. 일단 다 풀어줬는데 그냥 물 같네요. 흑. 나는 한 다음에 건져줘요. 그 다음에는 요 치즈를 넣어줘요. 치즈를 넣고, 이게 치즈가 생각보다 잘 안 풀어져요. 해보시면 알 텐데 진짜 안 풀어집니다. 그냥 액티를 넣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정말로 안 뭉치면 액티 넣을게요. 뭐야. 섞이진 않았네요. 투명해서 못 보겠어요, 얘를. 엄청 투명하네? 생각보단.
일단은 비상용으로 놔뒀던 액괴한테 그냥 다 묻힐게요. 지금 이제 보이네요. 물 같은데 그냥 제몬을 넣고 섞는 게 더 나았을까요? 근데 그럼 더 안 되겠죠? 그럼 이게 언제 뭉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뭉치고 올게요. 자, 일단은 뭉치기는 했어요. 근데 손에 엄청 묻거든요. 그래서 근데 찰방찰방하긴 해요. 불을 엄청 넣어서 한 건데 이렇게 손에 묻죠? 그래서 제가 진짜 겨우겨우 사온 요 핑크색 젤몬을 넣어보겠습니다. 그냥 있는 거 다 넣을게요. 진짜 이쁜 거 다 넣을게요. 근데 이걸 넣어도 손에만 너무 딱딱해지지 않고 여기만 딱딱해지지 없더라고요. 얘가 근데 정말 이것도 안 돼요. 자, 소리가 들려서 죄송해요. 지금 제가 책상이 막 더러운 상태거든요. 근데 엄청 물기가 많아요. 찹쌀떡 같아요. 짜짜짜짜짜짜짜. 그냥 슬라임 만들까요? 제가 유튜브를 찍다가 망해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흑. 일단은 만져볼게요. 살려내야 돼. 살려내야 돼. 이렇게 슬러시 같아졌죠? 복숭아 슬러시? 좀 복숭아 슬러시 같아요. 진짜 보면 색깔도 딱 복숭아 슬러시인데? 자, 일단은 제가 요거를 만지기 좋게 한 다음 주변을 치우고 다 완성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소도로 해봤는데 아직은 손에 묻어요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나오죠. 근데 바풍은 잘 안 돼요. 근데 느낌은 좋다는 거. 방구 소리가 났어요, 액괴에서. 제가 그냥 오늘 주제는 슬라임으로 가도록 할게요. 액괴는 너무 지저분해졌어요. 그러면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를 어디다 놓을까요? 저 실패한 물에다가 놓겠습니다. 진짜 복숭아 슬러시 같아, 색이. 대박 꿀잼. 어느 통에다 만들죠? 이게 남았으니까 여기에서 만들어 볼게요. 나는 손을 못 치우겠어요. 이 날리는 거 보세요? 보이세요? 자, 그냥 이 정도 상태에서 할게요. 오늘 그냥 간단하게 그냥 클리어 만들겠습니다. 죄송해요, 망해가지고. 빵빵. 그냥 할게요. 흐흐, 뭐 아낌없이 쓰려고 산 거니까. 그러고 여기에 또 손맛이 들어가죠. 제가 아휴, 나는 물풀 과정에서 좀 섞어주는 게 팁입니다. 그리고 그냥 activator를 한 두 방울, 세 방울, 네 방울 정도 넣어줄게요. 오늘은 그냥 주제를 클리어 슬라임 만들기로 갈게요. 끈적. 지금 끈적끈적한 상태의 클리어도 아닌데 제몬? 일단 여기에다가 아까 남겨놓은 제몬을 넣을게요.
어우, 팔 아파. 일단은 요거를 다 완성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소리가 대박이죠? 진짜 이 소리, 이 바스락 소리 좋죠? 쭉 들고 요.